왔는갑다. 오, 왔네, 왔네.
아니 뭐 아 진짜 찍지.
아,
설마 그 유튜브 아이가. 제발.
지금 뭐 코로나 때문에 밖에 나가기도 그렇고 집에서 뭐 해먹는 게 안 낫겠나? 아, 시켜 먹는 것도 이제 지깁다.
그래서 뭐 해먹을까? 마스크 벗어도 되지?
아니 마스크, 소독해라. 니 손 씻고 온나 빨리. 손 씻고 온나.
이게 네 개 다 먹자고.
네 개 다 먹자는 건 아니고 그걸로 뭐 좀 특별한 뭐 이래 좀 라면도 지깁고.
그치. 그러면은 진라면하고 짜왕.
어?
이렇게.
진짜왕? 그래 뭐 물어봤지.
저리 가! <laughs>
어차피 뭐 두 개 믹스하면은 좀 덜 맵게 느껴지지 않겠나?
그러지, 그치. 누가 얘기해줬어, 요리사.
아, 강호동이 그 몇 발을 바람에 날리면 좀 탱글탱글해진다고.
응.
아, 맛있는 냄새 난다.
자, 나는 이런 건 또 못 보고 있지.
아이템빨 알겠니? 아, 배고프다. 출근 안 해가지고.
접시.
짠!
봐보세요, 갑니다, 이제.
어디?
이것만 먹고 가기로 했잖아.
계속 이래 먹다 보니까 코로나도 코로나도 확찐자 될까봐.
배 많이 나왔더라, 그래. 근데 아까 식탁에 앉아 있었잖아. 자세 알려줄게. 다리 벌려가지고 어깨 넓이 벌려서 발끝은 45도.
응, 응, 응.
팔을 뻗어.
아, 아, 스쿼트, 어,
스쿼트 내려가. 그대로 땅을 짚어.
어, 응,
그 뒤로 다리를 빼. 여기서 팔굽혀펴기를 해도 되고 바닥에 엎드려도 돼.
어, 어,
그리고 일어나. 다시 스쿼트 자세.
어.
촥.
오, 칼로리,
이게 그러니까 내려갈 때 급하게 내려가면 안 돼.
어,
천천히 자세를 잡고 내려와서
어, 어,
팔굽혀펴기를 하고 다시 스쿼트에서 요거를 해서 올라오고.
어.
자, 옆으로 다시 보여줄게. 천천히 슬로우 버피니까 내려가. 찍고 이렇게 하고 내뱉고 올라오면서 다시 역으로 버피.
하나,
무릎에 최대한 힘을 강하게.
둘, 셋,
잠시만,
넷, 네, 그거밖에 못합니까? 다섯.
이렇게. 여기 앉아있으면 되겠네.
앉아있어. 니는 가만 아무것도 하지 말고 앉아있어. 내가 다 준비해줄게. 뭐 마실래?
나는 달고나라떼.
달고나라떼. 자, 운동이라고 생각해. 화이팅, 화이팅!
이거 보면 됩니까?
아직 ASMR 안 한다. 재미가 없다.
이렇게.
칼로리 좀 많이 높을 기다. 그래도 이제 원래는 <laughs> 위에 이렇게 폼처럼 이런 식으로 돼야 그게 맞는 건데.
원래는 위에
<laughs> 완전 믹스커피네.
믹스커피. 괜찮아 보이는데. 형이
그래도 뭐 노력과 성의가 들어갔으니까 나는 아인슈페너 슬기로운 집콕 생활을 위하여.
위하여.